안녕하세요. 동경의 켄쇼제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아요. 우리나라 날씨가 어떤가요? 미세먼지는 많은가요? 요즘엔 정말 코로나 때문에 긴급사태 일보 직전으로 너무 힘들고 우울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드네요. 저도 외출 자제하고 집에서 심심하고 <laughs> 외로운 시간들 보내고 있네요. 그래도 유튜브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간에는 더구나 집에 있으면서 휴대폰을 이렇게 보는 시간도 많아지고 또 자세도 많이 안 좋은 그런 행동들을 하는 시간들이 많아지는데요. 요즘 같은 때는 정말 어디 가서 케어도 못하고 특히 목은 나이가 가장 잘 많이 나타나는 곳이라고 해서 우리들 많이 주의하고 있잖아요. <laughs> 목에 히아루론산을 맞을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 목주름 케어를 집중적으로 아주 간단하게 5분에서 10분이면 주름이 없어지는 <laughs> 정말로 확실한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솔직히 말해서 스트레치 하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자꾸 잊어버리게 되고. 그렇지만 잠깐 잠깐 짧은 시간에 스트레치를 해주는 거는 정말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스트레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요, 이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굽어지면 혈액순환도 안 되고 물론 자세도 안 좋고 더 나이 들어 보이니까 어깨를 쭉 펴서 어깨를 이렇게 먼저 풀어주세요. 뒤로 쭉 펴고 20번에서 30번 정도 적당히 맞춰서 하시고, 또 뒤로 다 하셨으면 앞으로 또 20번에서 30번 정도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목을 이렇게 펴서 스트레치를 위로 쭉쭉, 이 아래 윗입술과 아래 위를 좀 뺀 느낌으로 해가지고 위로. 또 20번에서 30번. 그 다음에 옆에 이 옆목에 늘어진 부분도 많이 개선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이렇게 잡고 또 20번에서 30번 꼭 해주시고요. 또 이쪽도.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쪽 부분에 이렇게 많이 뭉쳐져 있구나 하는 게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 그쪽 부분은 아픈 곳은 살짝 무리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에 딱 여기 목 옆에서 귀 뒤로 연결되는 이 부분이 여기에 임파가 흘러내리는 부분이잖아요. 가끔 일본말이 나오려고 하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살살 마사지 하듯이, 너무 세게 하면 나중에 붓거나 아파질 수 있으니까 살살 기분 좋을 정도로 또 20번에서 30번 정도, 20초에서 30초 정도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여기를 잘 풀어만 주셔도 얼굴에 붓기도 빠지고, 또 이쪽 왼쪽 부분도요. 잘 못 찾으시겠으면 싹 돌리면 여기 딱 잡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 뒤로 연결되는 부분. 또 20초에서 30초 이렇게. 우리가 나이를 들면서 태아에서 생기는 그런 주름은 세로로 생기는 거래요. 세로로 생기는 주름은 정말 나이가 들어서 할머니가 되면서 생기는 주름이니까 어쩔 수가 없지만 그것도 케어를 해야 되고, 이 가로로 생기는 주름은 우리가 생활 습관에서 나오는 고개를 숙인다든지, 항상 이 자세가 안 좋다든지 이런 데서 오는 거래요. 건조함이라든지. 그러니까 세월에서 오는 주름도 조금 방지하면서 이 우리가 생활 습관에서 나오는 이 가로주름은 최소한 우리가 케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 귀 뒷부분은 언제 어디서나 TV를 보거나 친구들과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하거나 아무 때나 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서나 이 귀 뒷부분을 이렇게 손 두 개로요 귀를 감싸고, 이거는 여러 유명하신 선생님들, 미용에 저명하신 분들도 이것만큼은 꼭 해주라잖아요. 꼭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렇게만 해줘도 얼굴이 좀 싹 올라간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지금 오늘은 목이니까 목을 중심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풀어준 임파를 여기에 흘러내렸을 이 부분에 여기 또 쌓여 있어요. 그럼 여기를 손 두 개로, 손가락 두 개로 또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주시는 거예요. 오일을 바르고 해주셔도 되고요. 그냥 살살살살. 또 여기가 많이 뭉쳐 계신 분들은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굉장히 아프니까 약간 아프지만 기분 좋을 정도? 근데 아마 너무 아프지 않게 여기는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아까 여기에서 풀어준 이 부분이 여기에 뭉쳐 쌓여 있을 테니까 요것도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아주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여기에 쌓여있는 임파가 여기로 내려오고, 여기에 있는 게 또 여기, 이게 모든 임파가 쌓여있는 여기가 공장이라고 하잖아요. 나쁘게 얘기하면 <laughs> 임파의 쓰레기통일 수도 있고, 이거를 여기를 또 이렇게 풀어주실 거예요. 여기 풀어주시면 bust up 효과도 있고요. 아주 좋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흔들면서 해주셔도 되고요. 또 하나, 아까 이렇게 몸 풀어줬잖아요. 이렇게 팔을 많이 움직이시면 정말 가슴이 올라간 효과 있어요. 이거는 제가 1년 동안 하면서 검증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임파도 풀어주시고요. 여기도 20번에서 30번 정도. 워밍업으로 여기 스트레치를 가볍게 해주셨으면요. 본격적으로 너무 간단하고 너무 좋은 방법인데요. 이런 퍼프 같은 거 슈퍼에나 약국 가면 팔잖아요. 여기 이거를 저렴이 화장수도 사용해도 되고, 또 집에 댁에서 사용하는 아무 화장수도 다 돼요. 이렇게 촉촉하게 화장수를 묻혀주세요. 이렇게 촉촉하게 화장수를 묻혀주신 다음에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코코넛 오일로 만든 아이크림이거든요. 여러분은 코코넛 오일로 만든 아이크림이 없으시면 아무 코코넛 오일도 좋고 아무 오일이나 다 상관없어요. 이 오일은 보습 효과가 3분 안에 몸으로 침투한다고 하네요. 이 오일의 성분이. 그러니까는 아무 오일이나 상관없고, 지난번에 만든 아이크림이 있으시면 거기다 이렇게 묻혀주시고, 이거를 이거 한 스푼 정도 듬뿍. 오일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화장수에 바세린만 바르셔도 괜찮아요. 그럼 이렇게 촉촉하게 흡수가 된 퍼프를 이렇게 딱 붙여주는 거예요. 가로주름 심한 곳에. 또 하나, 아까 화장수 잔뜩 묻혀놓은 거에 코코넛 아이크림 한 스푼을 듬뿍 발라서, 이렇게 굳어있지만 바르면 싹 녹잖아요. 향기도 좋고 코코넛 향기가 참 릴렉스해지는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때는 릴렉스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근데 이게 마르면, 지금은 딱 붙어 있지만 마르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 랩을 조금 길게 그래서 그냥 접지 마시고 그냥 여기 딱 이렇게 붙여주세요. 흘러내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넓게 딱 해주신 다음에 손수건 있잖아요. 손수건도 되고 집에 있는 얇은 타월도 되고 뭐든지 한번 둘를 수 있는 거. 저는 막 손수건 찾기 힘들면은 막 붕대 같은 걸로도 막 둘둘 말고 이렇게 해서 밤에 목욕하시고 촉촉한 상태에서 스트레치 해주신 다음에 이거 하고 그냥 누워서 주무셔도 되고, 그래도 아침에까지도 이게 촉촉하게 남아있고 주름이 싹 펴져 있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밤에 아유 나는 잠을 너무 막 험하게 자니까 베개에도 뭐 오일이 묻을 수 있고 그러면 너무 싫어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오전 시간이나 저녁에 TV 보는 시간이나 한가한 시간에 하고, 너무 간단하죠? 근데 최대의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그럼 나중에 또 만나봬요, 여러분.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이 코로나 블루 시대에 조금이라도 좀 더 밝고 조금이라도 조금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음악 듣고 릴렉스하고 또 맛있는 것도 집에서 해먹고 그러면서 서로 좋은 시간 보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